선선한 바람과 함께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아름다운 풍경을 만나게 되는데요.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 안에 거하길 기대하며 만나스토리 시작합니다. 지난주 소망부에서는 서울랜드로 가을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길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섬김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지난 화요일 중보기도 사역부에서는 전체 영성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생명의 빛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쉼을 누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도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의료선교회와 캠퍼스 선교회가 연합해 속초에 있는 경동대학교에 다녀왔습니다. 10개국 90여 명의 외국 유학생들에게 무료 건강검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고 왔는데요. 앞으로도 이 땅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길 바랍니다. 10월 열방기도회가 23일 오후 7시 30분 피스홀에서 열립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케냐에서 교육사역을 하고 계신 김옥실 선교사님을 모시고 진행됩니다. 만나교회 1대1 양육사역을 시작한 지 10년이 됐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졌는데요. 11월 10일 광림 수도원에서 지난 10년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사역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1대1 양육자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문화선교부에서는 전교인 산행을 추억하며 1층 소망홀 앞에서 사진 전시회를 엽니다. 직접 성도님들의 우수 작품을 선정해주세요. 등산선교회에서는 무주 적상산으로 산행을 떠납니다. 100대 명산으로 꼽히는 이곳은 절벽의 붉은 단풍나무가 인상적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으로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새롭게 출발하는 M스포츠 볼링 선교팀에서 볼링을 함께 배우고 교제하길 원하시는 분들을 모집합니다. 사무엘 학교에서 2019학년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접수기간은 11월 5일부터이며 대상은 만나교회에 등록한 교인의 자녀입니다. 미래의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를 길러내는 사무엘 학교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만나 교인들의 사업장 정보를 공유하는 교우 사업 목록 신청을 받습니다. 2, 3층 필경대와 만나교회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사업장 정보가 변경된 분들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동산 나무생각 11, 12월호가 출간됐습니다. 1층 파구스 서점에서 구입 가능하며 주일에는 2, 3층 로비부스에서도 판매합니다. 모든 신청은 2, 3층 로비부스입니다. 베드로전서 강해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광야와 같은 길을 걸을 때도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한 주도 말씀 안에서 평안하세요.